여덟 번째 계명입니다. 도둑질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사유재산을 귀하게 여기고 서로 보호하라고 말씀합니다. 내 것도 귀하고 상대방 것도 귀하니 도둑질하지 마라, 훔치지 마라, 서로 보호해 줘야 된다. 이게 제8계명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도둑이라는 것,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도둑들입니다. 예. 이정재, 김윤식, 김혜수, 전지현만 도둑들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도 도둑들입니다. 저게 뭔 말인가 이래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 도둑들입니다. 인간이 타락한 원인이 뭡니까? 선악과를 도둑질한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 모든 사람들의 이 피 속에는 이 도둑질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르쳐주지 않아도 사람들은 공짜를 좋아합니다. 공짜라면 양잿물도 마실 판입니다. 내 돈을 쓸 때는 짜장면을 먹지만 공금이라 그러면 고깃집으로 갑니다. 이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 원죄를 저희들이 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것이 도둑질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본성적으로 도적이라는 것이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제일 먼저 지은 죄도 도둑질이었습니다. 아간이 물건을 탐내가지고 하나님이 다 없애라 그랬는데 몰래 몇 가지 훔쳐가지고 자기 텐트 밑에 숨겨놓았습니다. 도둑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하는 민족이지만 예수님께서 그 판을 엎으신 것은 너희들이 이곳이 예배드리러 와서 거룩한 공동체로 만든 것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도적들의 모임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은혜 받을 생각하지 않고 뭐 좀 빼먹을 거 없나, 다 이렇게 훔칠 생각을 하고 있는 도적들의 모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면서 성령의 불이 임하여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초대교회 때 첫 번째 범죄가 무엇이었느냐? 아나니아와 미세스 아나니아가 헌금할 일부를 삥땅한 것입니다. 그거 다 도둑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도둑질이 이게 정말 많았습니다. 아나니아와 미세스 아나니아가 무엇을 했겠습니까? 삥땅한 것으로. 제가 그 이름을 생각해 보니까 쇼핑 중독에 빠진 것 같아요. 그 남편이 막 망설이면 뭐 그래 망설이나 막 삽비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 이게 뭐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언제나 도적천지입니다. 도적천지. 뭐 물건 안 훔쳤는데, 여러분 이 도적이라는 이 죄가 도둑질이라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직장에 가서 월급 받으면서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 않고 그 시간에 몰래 인터넷 보고 이메일 보내고 컴퓨터 게임 하는 거, 그것도 도둑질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월급 받는 사람이 게으름을 피운다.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는 거, 그 도둑질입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 회사 생활하면서 그 회사에 이 피해를 입힌 거 1년에 한 2천억 불 된대요. 평균적으로 2천억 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240조입니다. 240조. 어마어마한 돈이 이게 다 도둑질입니다. 그러니까 직원이라 해도 다 도둑질하는 사람들입니다. 십계명, 우리로 하여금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계명에서 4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나님이 일주일 하루를 구별해 주는데 그 거룩한 날을 도둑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마라. 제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거의 대부분이 다 도둑질에 대한 죄로 규명할 수 있습니다. 살인하지 마라. 남의 생명을 도둑질하는 겁니다. 간음하지 마라. 정조를 훔치는 겁니다. 순결을 훔치는 겁니다. 도둑질하지 마라. 남의 물건 손대는 겁니다. 내 이웃을 향해서 거짓 증거하지 마라. 이웃의 명예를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제10번째 계명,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도둑질하는, 이 도둑질의 죄를 짓는 근본 몸이 뭐냐? 너희 본성이 이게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 탐심이 가득 차 있다. 그래서 그 탐심의 발로로 다 훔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정말 받으시려면 먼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실토해야 될 부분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주여 저는 도적입니다. 이 깨달음과 함께 주님 앞에 고백을 올려드릴 때에 주님의 용서가 임합니다. 자, 다 죄인들인데, 다 도적인데, 이 도적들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이 제8계명의 계명을 갖고 하나님 어떤 분인지 이 말씀을 설명하면서 도둑질 하지 말라고 죄인들이 주신 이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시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같은 세상 모든 도둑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주님 하신 일이 무엇이냐? 두 가지 하셨습니다. 두 가지. 첫째는 요한복음 10장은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라 선언하신 장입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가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선한 목자로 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요한복음 10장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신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 도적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목숨을 바치셔서 저와 여러분을 살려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이 십자가를 제8계명으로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겠는가? 마태복음 27장 38절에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런 말씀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예수님 왼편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오른편에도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양편에 있는 두 사람, 십자가형을 받고 죽어가는 이유는 뭐냐? 죄명은 강도였습니다. 그래서 강도가 죽는 것을 강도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강도사.
우리 김용호 목사님 이번 가을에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부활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 왼편에도 강도가 죽었고 오른편에도 강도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사야 53장에 보시면 예수님 탄생 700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내다보면서 했던 예언입니다. 이사야 53 12절에 보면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왼편 강도와 오른편 강도와 똑같이 범죄자 취급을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도적 취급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유명한 설교자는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도 그때 도적으로 그렇게 낙인 찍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적으로 정죄 받으셔서 죽으셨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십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왼편 강도 오른편 똑같이 범죄자로 취급을 당하셨습니다. 그렇게 헤아림 판단을 받으시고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에서 도적 아닌 분이 도적으로 누명을 쓰시고 죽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저와 여러분 같은 도적을 살리시려고. 도적 아니신 예수님이 같은 범죄자로 취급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강도로 그렇게 오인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셨다. 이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 앞에 죄인임을 깨닫고 주여 저는 죄인으로소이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보니 저는 죄인입니다. 고백하여 예수님의 보혈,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이 우리 죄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고자 주님께서 도적이 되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좀 이따 찬양을 부르겠지만 그 가사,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여러분, 은혜 받기 너무너무 쉽습니다. 아, 그래, 내가 도적이구나. 주여, 죄인입니다. 이 도적 같은 이 몸, 그래서 주님이 도적 취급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 피로 저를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자마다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여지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때 구원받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보혈의 피를 힘있는 사람 깨끗해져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이 십계명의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 인생들을 바라보며, 자, 첫째는 뭐라 그랬습니까? 예, 도적임을 깨닫도록. 그래서 회개하고 그 모든 죄 용서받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계명의 말씀을 주시고, 주님께서 도적이 아니시지만 저와 여러분 같은 도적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하나는 풍성한 생활을 주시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풍성한 삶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왜 훔치느냐? 훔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훔칩니다. 근데 훔치는 이유는 뭔가 모자라기 때문에, 결핍을 느끼기 때문에, 열심히 땀을 흘리며 사는데 모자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훔칩니다. 훔쳐도 안 되면 어떻게 하느냐? 안 채워지면 그 다음에 빼앗습니다. 전쟁하는 겁니다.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싸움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느냐? 전쟁이 어디서 시작되느냐? 예, 다투는 정욕으로 나오는 것이다. 근데 다투는 정욕을 들여다보면 결국 탐심입니다. 욕심입니다. 노력해도 안 될 때, 그때 훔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남의 것 빼앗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전쟁하는 것입니다. 전쟁할 때 항상 명분을 겁니다. 하지만 뜯어보면 다 그게 욕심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다. 땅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고, 지하자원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고, 다 빼앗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한쪽은 울고 한쪽은 웃는 것, 거의 다 도둑질입니다. 인류 역사가 바로 그래 왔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한 분 한 분, 우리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신 목자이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고자 하시는 정말 좋으신 목자이십니다. 목자를 믿어야 되는데, 목자가 보여야 되는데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 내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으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내 몫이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가 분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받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거 받을 생각 안 하고, 목자의 인도를 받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훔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빼앗으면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경쟁하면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도는 삶의 양식, 라이프 스타일이 전혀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남의 것 빼앗지 않습니다. 우리는 위에서 주시는 것을 공급받아 가지고 누리면서 나눠주면서 사는 인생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먹고 나눌 수 있는 분량까지 주시는 분으로 저는 믿습니다. 이걸 믿어야 되는데 이거 안 믿으니까 인생살이가 고달프고 고생 많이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 서신에도 썼습니다마는 어린아이가 무거운 물건을 옮기려고 막 힘을 쓰고 있는 겁니다. 10살짜리 아이에게 여러분 100kg 되는 그런 큰 물체를 들고 움직이는 거 쉽지 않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빠가 지켜보면서 아들아, 최선을 다하고 있니? 아들이 하는 말이, 아빠 보면 몰라요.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요. 땀 흘리는 거 보면 모릅니까? 아빠의 말입니다. 아들아, 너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다. 왜 너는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지 않느냐?
아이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가 한 10kg 정도 물건을 움직일 수 있지만 100kg 이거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알고 이 아이의 최선은 아버지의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자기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나를 푸른 풀밭으로 쉴 만한 물가로 주님이 이끌어 줄 줄 믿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잔이 넘치도록 채워주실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제게 주시는 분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저는 사람과 다투지 않겠습니다. 싸우지 않겠습니다. 경쟁하지 않겠습니다. 빼앗아서 남의 눈에 눈물을 내면서 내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삶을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제게 주신 분복이 있음을 저는 믿사오니 주님, 저 쓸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인생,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는 인생, 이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 본능은 말씀드린 대로 다 도둑질하는 본성으로 아담과 하와의 그 본성, 선악과를 따먹는 도둑질하면서 시작됐던 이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본능을 따라 살면 훔치면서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따라서 사는 인생들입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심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은 다 알지 못하지만 나에게 주신 분복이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주여, 내 눈을 열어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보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며 그것을 차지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그것을 나누어 주면서 살아가는 복의 근원, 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안 되면 여러분 도둑질하면서 살면서 이 제8계명 이 말씀 걸려 넘어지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말씀 주신 선한 목자이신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주님, 다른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내 인생의 인도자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채워주시는, 내 갈급함과 내 허전함과 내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은 다름 아닌 선한 목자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주여 채워주십시오.
약한 자는 강하게 하여 주시고 병든 자는 고쳐주시고 심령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선한 목자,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체험을 받는 인생, 그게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 목자의 체험을 받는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주여 도와주십시오. 주여 채워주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 제가 인간적인 방법, 수단을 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도둑질하지 않고도 살 수 있는, 훔치지 않고도 살 수 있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목자이십니다. 오늘 이 밤에 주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심을 선포하시고, 혹시 여러분에게 필요한 부분이 있으십니까? 아쉬운 부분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 밤에 기도하셔서 목자이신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이 밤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